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임가이드 판호입니다. 이번에 더 포레스트가 0.69 버전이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 업데이트가 되면서 신규 무기가 하나 나왔어요. 그게 어떤 거냐면, 네, 이런 거예요. 활이에요, 활. 활 아이템이 하나 새로 나왔는데 이름은 모던 보우고요. 일반 활은 이거죠. 그냥 나무로 만들어진 활인데 이건 좀 현대활이에요, 현대활. 생긴 거 다르죠? 봐도. 네, 이렇게 생겼어요, 활이. 멋있지 않아요? 이게 일반 활이랑 다른 점이 있어요. 일반 활보다 일단 속도가 빠르고요. 속도 확인해 볼게요. 일반 활 속도는 이런데 모던보우 속도를 보여드릴게요. 네, 확실히 빠르죠, 모던 보우가. 이게 일반 활. 일단 속도가 빠른 만큼 데미지도 엄청 세다고 해요. 데미지도 세고 속도도 빠르고, 속도가 빠른 만큼 또 사거리도 멀리 나간다고 해요. 화살 없다. 네, 이 모던 보우가 일반 활보다 성능이 많이 뛰어나서 더 포레스트 제작자들이 엄청 어려운 곳에 숨겨놨다고 해요. 그래서 그걸 지금 찾으러 가볼 거예요. 네, 모던 보우를 찾기 위해서 우선 싱크홀로 왔어요. 위치 기준은 싱크홀이고요. 싱크홀은 맵 중앙에 있고요. 싱크홀에서 나무가 없는 쪽이 있어요. 그쪽에 길이 하나 있고 건너편엔 강이 있고 또 그 멀리에는 북쪽 산이 하나 있죠. 이 길에서 북쪽 산 쪽으로 가볼게요. 네, 여기는 자갈길을 그냥 쭉 가주시면 돼요. 따라서. 네, 가주시다가 이제 자갈길이 꺾여요. 꺾여지면 그냥 무시하고 쭉 가주세요. 그럼 텐트 하나가 보여요. 텐트 하나가 보이죠? 그리고 동굴도 보이고, 이 동굴은 제가 들고 있는 검 카타나 찾으러 가는 동굴이고요. 앞으로 더 쭉 가줄게요. 그럼 여기서 강이 끊기고요. 건너편엔 바다가 있고 여기 텐트도 있고 저쪽에는 식인종 주거지가 있어요. 조심하셔야 되고, 이쪽에 바다가 있고 강이 있고 그 사이엔 또 언덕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그쪽으로 쭉 가주세요. 북쪽 산 쪽으로. 그리고 이거 가는 길에 악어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여기 언덕 위에 올라올 수도 있고 밑에 있을 수도 있어요. 안 보인다, 악어가?
이쯤에 있어야 되는데 어디 갔지? 저기 있다. 악어가 저기 있죠? 저기 있는데 여기 가끔은 요 위에 있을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오, 깜짝아. <laughs> 악어한테 두 방 물리면 죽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네, 악어한테 도망가 주시고 언덕에 내려와서 그냥 또 북쪽 산 쪽으로 쳐다보고 쭉 가주세요. 쭉 가주시면은 바위가 하나 있어요. 그 바위에는 동굴로 가는 틈새가 있고요. 여기는 원래 싱크홀로 들어가는 입구거든요. 좀 깊어요, 여기가. 위험하고. 일단은 모던보우를 찾기 위해서 준비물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제가 들고 있는 거 이거 자기가 원하는 무기가 있으면 되고요. 그리고 동굴이 어두우니까 토치, 이런 플래시 같은 것도 좋고요. Climbing axe도 있어도 좋아요. Climbing axe. 그리고 잠수복. 잠수복은 잘 모르겠는데 필요하긴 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있으면 돼요. 잠수복 이거 산소통이랑 배터리도 있으면 좋죠. 그럼 들어갈게요. 네, 들어오자마자 시체가 있고요. 이렇게 시체가 매달려 있고 앞으로 쭉 내려가 줄게요. 길은 하나예요. 쭉 내려가 주시면 로프가 하나 있어요. 여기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보통 여기 내려오면요, 식인종이 있는 장소예요, 여기가. 저는 식인종을 꺼놔서 없지만 돌연변이도 있어서 좀 위험한 곳이죠. 그리고 앞에는 벽이 하나 있어요. 벽을 부숴주시고요. 여기도 하나 더 있고. 자, 부수고 나오면 동굴이 엄청 커요. 깊이도 엄청 깊고요. 오른쪽 막혀있으니까 왼쪽으로 가줄게요. 저 물소리 들리는데 맨 밑까지 가야 돼요. 원래는 이 로프를 타고 내려가야 돼요. 근데 좀 점프해서 제가 갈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안전하게 그냥 내려갈게요. 물속에 다이빙하면은 맨 밑까지 갈 수 있는데, 여기서 또 내려가 주세요. 물소리가 가까이 들리죠? 내려왔으면 또 내려가 주세요.
쭉 내려가 주세요. 여기 좀 깊겠다. 다 왔다. 내려왔죠? 제 폭포가 있고 아직 한참 남았어요. 이거 여기를 클라이밍 X로 원래 건너줘야 되는데요. 자기가 컨트롤에 자신이 있다면 그냥 점프하셔도 돼요. 갈 수 있어요. 이렇게 갈 수 있고 또 로프를 타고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자, 또 내려왔죠? 이번에는 또 로프가 있는데 이건 내려가지 마시고 또 건너야 돼요. 여기도 점프로 갈 수는 있어요. 클라이밍 X도 갈 수 있고 건너주시고 이쪽으로 가서 이거 로프를 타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좀 깊을 거예요. 쭉 내려가 주세요. 자, 맨 밑에까지 왔어요. 이쪽으로 가주시고 여기 철문이 하나 보이죠? 철문을 지나서 철문이 하나 더 나오죠? 그러면 통로가 딱 하나 있어요. 여기 점점 좁아지죠? 이쪽으로 가줄게요. 자, 이런 곳이 나오는데요. 여기 건너주시고 이쪽은 막혀 있어요. 뒤로 돌아서 다시 내려가 줄게요. 자, 내려왔죠? 자, 그러면 웅덩이 하나 나와요. 물웅덩이. 엄청 깊어 보이죠? 여기 조심하셔야 되고 뒤를 돌아보시면은 길이 하나 있어요. 길이. 이쪽 길로 쭉 가주세요. 가주시면 뭐 텐트가 나오네요. 텐트가. 여기 뭐 추우시면은 여기 불 지피셔서 몸 좀 녹이고 가셔도 되고 더 쭉 가줄게요. 자, 이런 곳이 나왔죠. 물이 얕아요 여기는. 그 벽이 보여요. 이 벽을 또 부숴주세요. 네. 자, 동굴이 났죠. 근데 갑자기 동굴이 엄청 커집니다. 이제 엄청 커요. 이 동굴이. 길 잃어요. 여기서 왼쪽으로 가지 말고 오른쪽으로 가셔야 돼요. 왼쪽에는 좀 갈림길이 많아요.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쭉 따라서 벽에 붙어서 가주십니다. 벽에 붙어서 가주시면은 뭐가 나오냐면 물 웅덩이가 나와요.
네, 이런 물 웅덩이가 나오고 여기서 이제 잠수복을 입어주시면 됩니다. 잠수복을 입고 들어가 줄게요. 깊어요. 여기도 좀 통로가 하나니까 이쪽 여기로 들어왔죠. 통로가 이쪽에 있어요. 쭉 가줄게요. 잠수복이 있어도 되는가 여기가? 은근 짧거든요. 이제 올라와 주시면 끝이에요. 잠수복이 없어도 될 것 같긴 한데. 네, 다 올라왔죠? 자, 올라오시면 이런 환경이고요. 일단 땅으로 올라갈게요. 여기 길이 어차피 하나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올라와 주셔서 여기 또 텐트가 보이네요. 잠수복 벗어주고, 네, 텐트가 있고 뭐 박스도 있네요. 그리고 박스 옆에는 모던보우가 있죠. 네, 모던보우를 획득했고요. 뭐 총알 같은 것도 있고 여기 파밍 아이템이 굉장히 많아요. 이게 춥다. 추우면 여기 불도 지펴주셔도 되고요. 뭔 소리야? 모던보우가 찾기 진짜 어려운 곳이죠. 누가 여기 있는지 알겠어요. <laughs> 다시 나가는 길도 그냥 거꾸로 가시면 됩니다. 좀 어렵겠지만 모던보우가 그만큼 좋은 아이템이니까 이 정도야 뭐 껌이죠. <laughs> 네, 지금까지 판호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